일본 AV 하면 떠오르는 뭐랄까 가장 흔하면서도 이상하게 복잡한 클리셰 혹시 뭔지 아세요? 네, 바로 얼굴 사정입니다. 오늘은요, 이걸 그냥 하나의 현상으로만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욕망의 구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는 일종의 미학적 탐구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얼굴에 사정하는 거, 뭐 흔한 판타지 맞아요. 그런데 진짜 질문은 이게 아니에요. 왜 하필이면 특정 배우, 바로 이 소라 에렌이라는 배우의 얼굴에 그토록 강렬한 욕망이 집중되는 걸까요? 이게 진짜 궁금한 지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입니다. 흔한 판타지, 특정한 얼굴. 여기서는 배우 소라 에렌을 딱 중심에 놓고 이 기묘할 정도로 집요하게 나타나는 현상의 본질을 한번 해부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소라 에렌은요, 순수해 보이면서도 동시에 지적인 자신감이 넘치는 약간 모순적인 매력을 가졌어요. 2023년에 데뷔했다가 2024년에 복귀했는데 재미있는 건 이 분석에 따르면 그냥 평범한 인터뷰에서 얼굴을 클로즈업하는 것만으로도 시청자들한테서 엄청나게 강렬한 욕망을 끌어낸다는 거예요. 아니, 대체 왜 그럴까요? 자, 그럼 이제 배우 개인을 넘어서서 얼굴이라는 상징 그 자체로 한번 초점을 옮겨보죠. 얼굴의 해부학. 말하자면 얼굴은 순수함에 대한 욕망과 그걸 깨뜨리고 싶은 욕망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하나의 캔버스 같은 곳입니다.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원문은요, 그녀의 뺨을 딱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순수함의 정점. 이야, 이 표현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는 바로 다음 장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석에 따르면 뺨은 그냥 피부가 아니에요. 사람의 내면, 그 가장 진솔한 감정이 그대로 드러나는 공간이자 순수함의 상징, 일종의 엠블럼이라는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뺨이라는 공간이 금기를 넘어서려는 욕망의 상징적인 전쟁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 행위는 단순히 물리적인 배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분석은 이걸 하나의 에로틱한 의식이라고 규정해요. 순수함의 상징 위에다가 가장 원초적이고 금지된 표식을 남기는 거죠. 이걸 통해 여성의 내면을 모독하는 동시에 역설적으로는 찬미하는 그런 도착적인 행위라는 겁니다. 참 깊게 파고들죠.
자, 그럼 이제 연기의 영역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파트, 프로의 미소. 이 판타지 안에서 도대체 시청자랑 배우 사이에는 어떤 보이지 않는 심리적 계약이 맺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 하나가 사실 모든 걸 말해줘요. 그죠? 시청자 입장에선 이게 함께 즐기는 의식인데 배우 입장에선 뭐죠? 직업입니다. 실제 쾌감은 없는데 상당한 육체적, 정신적 노동이 필요한 일이죠. 바로 이 근본적인 차이, 이 괴리감에서 이 판타지의 모든 긴장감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시청자는 뭔가가 필요해요. 심리적인 안도감, 확신 같은 거요. 이건 학대가 아니야. 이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합의된 플레이고 에로틱한 협업이야 라는 믿음이요. 아시겠죠? 이런 믿음이 없으면 이 판타지는 그냥 죄책감 때문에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미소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배우의 밝은 미소는 일종의 서사적 장치예요. 이건 강요가 아니야, 괜찮아 라는 신호를 보내면서 시청자의 죄책감을 싹 씻어주는 정당화 코드인 거죠. 어떻게 보면 더러운 행위를 프로페셔널한 성취의 순간으로 바꿔버리는 가장 강력한 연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분석에서 가장 논쟁적이고 어쩌면 가장 도발적인 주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번째 파트, 전복적인 퍼포먼스? 이 행위가 어떻게 여성의 주체성을 드러내는 행위로까지 재해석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문은 이 퍼포먼스를 두고 정말 대담한 주장을 펼칩니다. 이걸 억압을 초월하는 게 아니라 억압의 구조 자체를 쾌락의 언어로 바꿔버리는 새로운 페미니스트적 실천이라고까지 말하거든요. 와, 정말 파격적인 해석이죠. 기존의 구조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 안으로 들어가서 규칙을 새로 쓴다는 겁니다.
그럼 그 논리가 대체 어떻게 되느냐? 이렇습니다. 첫째, 배우는 일단 지배적인 질서에 순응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둘째, 그녀의 당당한 미소가 일방적인 복종의 흐름을 딱 끊고 상황을 교란시킵니다. 셋째, 이를 통해서 연기에 대한 주도권을 조용히 되찾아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존의 규칙 안에서 자신만의 새로운 규칙을 써 내려간다는 겁니다. 정말 흥미롭지만 논쟁적인 시각이죠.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가장 더러운 아름다움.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순수함, 위반, 프로페셔널리즘, 주체성, 이 모든 개념들이 하나의 최종적인 미학적 역설 속으로 모이는 지점입니다.
원문은 여기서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그녀의 뺨에 묻히고 싶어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한 정액, 원문 표현이 그대로 쓰자면 cock juice가 아니라고요. 굉장히 도발적인 문장이죠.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고 가기 위한 장치입니다.
그 대신에 이걸 뭐라고 재정의하냐면 에로틱한 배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건 배우의 순수한 이미지와 그녀의 높은 직업적 성취도가 뒤섞여서 탄생한 아주 끈적하고 따뜻한 형태의 개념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 에로틱한 배려라는 행위는 정말 놀랍게도 서로 완전히 반대되는 두 가지 욕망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한편으로는 그녀의 순수함을 짓밟고 싶다는 가장 원초적인 욕망, 다른 한편으로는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자부심에 경의를 표하고 싶다는 가장 노골적인 헌사, 이 두 가지가 하나의 행위 속에 합쳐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분석은 가장 더러운 아름다움이라는 하나의 개념으로 완성됩니다. 정복의 상징인 정액이 그녀의 당당한 미소와 만나는 순간 금기와 순수함이라는 결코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은 두 가치가 하나로 녹아내리면서 역설적인 미학이 완성된다. 이것이 이 글의 최종 결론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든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이토록 정교한 분석, 과연 이게 뭘까요? 불편한 행위에 대한 지적인 정당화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애써 외면해온 욕망의 복잡한 구조를 날카롭게 까발리는 폭로일까요? 그 판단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